DAY님, Day님 맞나? 데이. 자, 여기 계십니까? 아, 네, Day님 어서오세요. 네. 자, 마법사네요. 되게, 아, 마법사. 마법사입니다. 저도 마법사예요. 자, 일단은 마녀 컨셉의 전체적인 디자인과 빛 느낌, 디자인, 그림자 피드백 해주세요. 디자인. 왜요? 뭐 들었어요? 뭐가 들리셨나? 왜 웃는 거죠? 자, 여기를 조금만 다듬겠습니다. 여기를. 자, 여기 좀 뭔가 이게 좀 밝은데 이 박다라는 느낌이 조금 없어요. 그래서 여기 면적을 조금 펴줘야 돼요. 왜요? 농담도 못합니까? 지금 마법사를 무슨 의미로 들으시는 거야? 사람들이. 자, 일단은 좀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조금 어둡다라는 느낌이 좀 강해요. 그래서 조금 더 밝은 색깔로 좀 많이 펴주셔야 될 것 같거든요. 좀만 더 밝아도 돼요. 너무 어둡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디자인적인 거는 눈에 띄는 게 요거랑 요건데 너무 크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거든요. 그래서 너무 크다 보니까 이거를 조금만 줄여보는 게 어떨까. 그래서 조금 줄여볼 거예요. 좀 줄여보죠. 요거를 좀만 줄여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틀기로 조금 외형을 조금만 어깨 라인에 맞춰야 될 것 같거든요. 어깨와 이 갑옷이 맞았다라는 느낌이 딱 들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너무 붕 뜬 느낌이 좀 강해요. 옷 재봉이랑 얘 쇠랑 원래 하나였다라는 느낌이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딱 요런 느낌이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슴에 있는 게 여기를 이제 막 옷 전체를, 이 몸 전체를 약간 황금색으로 그냥 이게 황금실로 만든 의상 코트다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면적으로 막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흰색 천에 이런 식으로 뭐 해준다. 이게 설명으로 좀 알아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뭐 요 모양에서 꼬불꼬불하게 뭔가 여기다가 모양을 딱 넣어주는 문양에 대해서 이게 일가견이 없어가지고 제가 여기도 살짝 뭐 이렇게 모양을 딱 내주고, 그러니까 아예 전체적인 거랑 아예 아싸리 이걸 자체를 사이즈 자체를 줄인다, 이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거 그러니까 가슴에 있는 거 브로치 배지처럼 바꾸는 거죠. 요만큼 사이즈에 여기다가 이렇게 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 여기도 일단 이렇게. 근데 일단 눈에 띈다 가면은 제 개념에서 눈에 띈다 가면 너무 컸어요. 전부 다. 너무 이게 붕 떴다 라는 느낌이 좀 더 강했고, 그 라인에 좀 맞춰주시는 게 어떨지 조심스럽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여기 어깨 재봉틀이랑 여기 그다음 모양도 여기가 좀 틀어졌으니까 여기에 맞춰오면서 여기 네잎클로버 반만 보이겠죠? 되게 이런 디테일 파시는 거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면은 되게 이쁜 느낌의 액세서리를 되게 잘 그리실 것 같아요. 또 이런 센스는 항상 가지고 계세요. 이런 뭔가 액세서리 같은 거 이런 디자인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장점이거든요. 보면 나중에 되면은 되게 멋있는 액세서리를 그리실 것 같아요. 많이 이런 쪽에 공부를 많이 해보시면은 되게 진짜 많은 발전하실 것 같거든요. 진짜. 저는 되게 부러워하는 종류긴 하나예요. 액세서리 이렇게 표현 잘 하시는 분들. 저는 이상하게 디자인 되게 심플하게 하는 디자인을 되게 선호하다 보니까는 뭔가 복잡한 걸 디자인할 때는 뭔가 조금 이제 그게 좀 있어요. 저도 사람마다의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선호도? 근데 저도 이런 걸 해보긴 해야 돼요. 뭔가 여기에 보석 같은 게 들어가면은 좀 나을라나? 이런 느낌도 조금 드는데 보석을 넣으면 좀 이상해질라나? 어디 한번 볼까요? 빨간색이면은 여기다 빨간색으로 한번 넣어볼까요? 아니야, 보석은 좀 그럴라나? 디자인을 하게 되면 고민을 하게 돼요, 항상. 그리고 이제 여기를 좀 채도를 좀 높여줬으면 해요. 개인적인 견해인데 좀 채도를 조금만 높여주면 어떨까? 맞아요. 저는 진짜 디자인할 때 시간 제일 잡아먹는 것 같아요. 그림 그릴 때보다 디자인할 때가 시간 제일 많이 먹어요. 이게 너무 그거 너무 심해요. 디자인할 때보다 채색이 더 빠른 것 같습니다. 이게 머릿속에 디자인이 이미 나와 있으면 되게 빨리 나와요. 진짜 이미 내가 생각했던 디자인이 머릿속에 이미 정리가 돼 있으면 그리는 속도 되게 빠르거든요. 근데 이제 뭔가 디자인이 머릿속에 정리가 안 돼 있으면은 방황 진짜 많이 해요. 저도 진짜 방황 많이 하거든요. 이 디자인은 정답이 없어요. 그렇지만은 이 생각을 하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입을 수 있는 걸 만들어야 돼요. 코스프레가 돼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만드시는 게 제일 편해요. 실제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변형을 준다, 이 생각도 되게 편해요. 자, 어디 색깔 정리된 거 좀 볼까요? 어깨랑 어디 봅시다. 문양 같은 경우도 많이 그려본 사람이 제일 잘해요. 진짜 많이 그려봐야 돼요. 거의 약간 외워지는 수준으로 그려봐야 되는 거죠. 그거 관련돼서는 이제 저희 방송에 보면 모나블쌤 방송도 있고 찬쌤 방송도 있고 그런 데서 많이 나올 거예요. 그 아랑쌤 방송도 있고 세피쌤 방송도 있고 잘 보시면 거기서 많이 나옵니다. 제가 빼먹은 방송 없죠? 다 말한 것 같으니까. 여기도 살짝 어깨 라인을 조금 칠해주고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지금 두 사람이 남았는데 두 사람 분이 지금 이 자리에 없어야 돼. <laughs> 그래야 넘길 수 있어. <laughs> 최대한 뭔가 보여드리고 싶어도 이게 시간상 이게 여건이 그래도 오늘은 좀 초과를 할 것 같아요.
아, 천천히 하는데 시청자가 그렇군요. 최대한 천천히 해볼게요. 아, 인피니티 고틀렛. 아, 자, 봤습니다. 3시간짜리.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야, 야근이다. 지금 나중에 한번 더 볼까 생각도 하거든요. 어벤져스를. 좀 뭔가 재밌지만 뭔가 아쉬운 여운이 좀 남겨지는 이번 작품이라고 생각해야 되나? 자, 이렇게 면을 나눠주고, 여기도 이렇게 요거를 좀 채도를 조금만 올려볼게요. 채도를, 뭔가 채도가 아쉽다란 느낌이 조금 든다? 우리의 만능 툴, 올가미 툴을 이용해서 조금 더 깔끔하게 된 것 같아요. 여기랑 여기랑 이거 할 때 제일 집중이 제일 많이 돼요. 내가 쓰는 모든 체력을 여기다 쏟는 것 같아요. 집중력을. 딱 하고 이렇게 면을 조금만 나눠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나눠줄 거예요. 여기도 이 옷에 만약에 코팅된 옷이다 그러면 쇠처럼 하이라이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런 코팅된 느낌을 조금 없애봤어요. 그래도 뭔가 살짝 부족하다 그럼 채워 넣으면 됩니다. 좀 더 밝은 색깔로 이렇게 채워 넣어 주시면 돼요. 어느 정도 그럼 색깔 정리된 걸 좀 볼까요? 조금 뭔가 실루엣적인 거에서 크게 뭔가 달라지긴 했지만 저는 봤을 때는 개인적인 견해예요. <laughs> 다시 말하자면은 이게 너무 커요. 제 느낌에서는 너무 컸어요. 여기를 조금 더 다른 문양으로 요런 데를 요런 느낌으로 막 여기랑 여기랑 여기 뭔가 여기를 문양 디자인을 여기 옷의 라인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떨지 약간 이제 한번 제안을 해드리는 거예요. 어떤 일러스트레이터 분께서도 가슴을 가리는 의상 별로라고 아, 그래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눈에 띄었어요. 그게 너무 크게 눈에 띄어가지고 이걸 좀 너무 가린 것 같지 않나 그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이거 남자 캐릭터를 그려도 똑같았을 거예요. 여기도 조금 이제 이렇게 돌돌 돌아가는 느낌으로 뭐 이렇게 넣어보시고, 여기도 너무 좀 평범하면은 여기도 뭔가 문양을 조금씩 넣어주시거나 이런 심플한 흰색 선 하나라도 충분한 느낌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채워주시는 방법이랑, 여기 깔맞춤을 하기 위해서 여기를 여기만 여기만 이렇게 칠해준다든지 별의별 시도를 많이 해봐야 돼요. 그 대신 얘한테 계속 어울려야 돼요. 어울리게 해야 돼요. 무조건 어울리게. 이 어울리게 하는 방법이 되게 좀 빡세죠. 얼굴을 조금만 정리를 해볼게요. 조금 아쉽다 라는 느낌이 들면은 입술은 저도 좀 많이 보고 그리는데, 아, 그래요? 아우, 다행이네요.
다음에 본인 다른 그림이 혹시나 있어도 한번 좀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제일 제가 생각하는 거는 디자인은 실용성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본적으로 입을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내가 만든 의상을 만들어서 누가 입을 수 있을 것 같이 디자인하는 게 좋다라는 저는 제 개인적인 견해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조금 아쉬운 부분, 잠깐만, 이게 정면에서 오는 빛이라고 하기에는 그림자 각도가 조금 안 맞아요. 조금 더 위에서 떨어지는 건가? 그러면은 여기도 조금 파줘야 되나? 이 정도로 한번 파줘보고요. 그 다음에 모자 그림자가 한 이 정도로 좀 짧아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거든요. 이 그림자가 이 빛이 여기 이쪽에 있냐 위에 있냐 그림자 길이가 잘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통일성 있게 줘야 돼요. 통일성 있게. 이게 통일성이 없으면은 되게 이상한 느낌으로 이제 뭔가 이도저도 아닌 느낌으로 나와요. 빛 그림자는 약간 통일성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이제 라이팅 정리를 좀 이렇게 했어요. 디자인은 이렇게 뭔가 넣어줘 보면 어떨까. 여기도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금색 선 테두리로 이렇게 마감을 좀 해주시는 게 조금 더 뭔가 분리된 느낌이 좀 더 드러날 것 같거든요. 목도 뭔가 이제 여기 부분도 조금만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좀 살짝 아쉬운 감이 조금 느껴지는데 이거는 좀 자료 같은 걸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아까 했던 거 마저 할게요. 그리고 이 머리카락에 눈은 가려지거든요. 자, 눈에도 그림자는 들어가야 돼요. 머리카락 때문에 가려지잖아요. 어두워야 됩니다. 어두워야 돼요. 여기 있는 색깔만큼 어두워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도 자, 이 머리카락 각도에 맞춰서 여기가 한 요 정도? 이렇게 하면 좀 너무 뜬 느낌이 나는데 잠깐만요. 좀 붙어 있다는 느낌으로 딱 머리카락이 어느 정도 붙어 있다 라는 느낌으로 했을 때 딱 이 정도? 이게 원래 그림이라는 게 사람이 실수를 해요. 나도 모르게 깜빡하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만, 그거는 이제 그림이 완성됐을 때 항상 보여요. 희한하게도. 평소에는 보이지도 않다가 그림이 완성됐을 때 보이는 경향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랑 오케이. 그리고 여기가 조금 진한데 이 진한 부분을 조금만 살짝씩 다듬어 봅시다. 이렇게 조금만 살짝 다듬어 주시고요. 여기 너무 보라색인데 여기 얼굴에 보라색이 들어가면 여기 전체도 보라색으로 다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 통일성 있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조금 고치겠어요. 저는 좀 색깔을 좀 고칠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경님 어서오세요.
자, 그리고 치아. 이 치아도 보면은 자, 하나의 동굴이라 생각하세요. 일단은 입술 그리기 앞서 일단 치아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치아가 둥글잖아요. 그럼 이쪽 부분에 좀 어둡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 요런 부분, 요런 부분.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입술 때문에 그림자가 이렇게 져요. 조금 더 깊게 어둡게 한번 넣어봅시다. 그 다음에 입술을, 자, 입술 한번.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입술에 보면은 구조상 여기 부분이 약간 살짝 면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여기가 좀 올라가요. 올라가고 여기도 좀 살짝 쪽 이렇게 까만색이 아니라 요것보다 조금 아래에 어두운 색으로 여기를 조금 면을 조금씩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이제 입술에 이제 딱 뭐 굴곡이 생기죠? 차이점을 보면은 딱 요 차이예요. 그 다음에 얼굴도 조금 색깔을 좀 전체적으로 살짝 퍼지게 좀 이제 정리를 좀 해줄게요. 너무 밝은 색, 어두운 색이 너무 확, 확 티가 나가지고 딱 이 정도면은 여기도 살짝 이렇게 밝아야 됩니다. 그림자에 맞춰서 여기 좀 밝아지고 부분은 한 이 정도의 그림자로 또 들어갈 것 같고요. 자, 얼굴은 진짜 본인이 얼굴은 진짜 보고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얼굴은 시간을 많이 투자할수록 좋게 나와요. 그래서 많이 투자하세요. 얼굴은. 여기는 원래 좀 튀어나오는 부분인데 이 얼굴에 반사가 돼서 여기가 좀 밝아져요. 이 눈에 대한 요런 이제 큰 입체감이라는 게 이렇게 생겨나거든요. 이 부분을 조금 더 밝게 해주셔야 됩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조금씩 티가 확 나죠. 입술도 픽셀 유동화로 자, 성형을 시켜줄 겁니다. 포토샵에 맞는 기능이라고 하죠. 제가 사진 쪽에서 일했으면은 아마 다들 이쁘게 만들어줬을 거예요. 사진으로 성형외과 의사가 될 수 있는. 딱 이렇게 입술을 조금 더 두툼하게 여기를 해주고, 보면은 어디 한 번만 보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여기 살짝 이 정도로 딱 하고, 그 다음에 눈. Day님 계시나요? 잘 보고 계십니까?
여기도 조금 더 정리를 다시 해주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하이라이트를 한번 좀 찍어주고, 항상 내 앞에 뭐 있다라고 생각하세요. 하이라이트가 아예 없으면 죽은 눈이 될 수 있는데 보통 요런 데서는 그게 이런 하이라이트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옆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렇게 옆에서 이제 오는 반사적으로 비치는 이제 이런 뭔가 사물이 있으면 옆에도 이렇게 눈에서 비쳐요. 그러면 다행히 이제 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음영을 좀 넣어줘야 되거든요. 조금 더 밝은 색깔에 요 정도로 해서 넣어주고, 여기도 코 모양에 맞춰가지고 뭔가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입체감이 조금 더 밝은 느낌에서 너무 어두운 데서 밝은 느낌이 좀 살아나는 거죠. 조금 너무 전체적으로 다 어둡게 해버리면은 얼굴이 탁 칙칙하게 느낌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사진을 잘 관찰해 보면은 얼굴 전체에 많은 이런 라이팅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미세하게라도. 그 미세한 걸 하나하나 캐치해서 그리면 얼굴이 진짜 자연스럽게 나와요. 오, 시간이 벌써 9시 26분이네. 빨리빨리. 제가 너무 천천히 하게 되면은 다른 분들 못 해드려가지고 다른 분도 해드려야 됩니다. 마음 같아서는 진짜 막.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머리에 대한 굵기의 깊이가 여기도 똑같이 여기도 이런데 이렇게 굵기의 깊이감 이런 식으로만 줘도, 여기 이렇게만 줘도 하나의 큰 디테일이 달라지거든요. 이렇게 까만색이 아니라 머리 색깔에 잘 맞추셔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조금 더 살짝씩 살짝씩 조금씩 어둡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좀 더 전체적으로에 대한 깊이감들이 조금씩 살아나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어두운 게 깊으면 밝은 건 확실하게 눈에 확 띄어요. 속성 이펙트? 나중에 시간이 되시면 속성 이펙트 같은, 속성 이펙트가 어떤 거죠? 흔히 말하는 이펙트 느낌을 내는 그런 건가? 아, 번개불 이런 거요? 아, 그거 진짜 불은 힘든데. 번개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이어 옵션 같은 거 활용하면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은 까만 데다 그려야 제일 티가 나요. 까만 데다 그려야. 예를 들어서 일단 하나만 보여드리자면은 일단 여기다가 번개 같은 거 하나 그려볼게요. 예, 번개예요, 이거. 번개 맞아요. 딱 여기서 이제 옵션을 좀 쓰는데, 자, 여기서 요거 효과, 번개는 살짝 파란색 느낌이 강할라나? 파란색 느낌이 좀 더 강할 거예요. 조금 크기를 조금만 줄여봅시다. 좀 줄여보고, 닷지가 아니라 스크린. 이게 티가 나야 되거든요. 티가 너무 많이 안 나는데?
뭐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보이시나요? 묘하게 티나시죠? 이런 효과를 주고 여기다 살짝씩 보정해주면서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좀 돼요. 내부 광선, 그 다음에 외부 광선, 스크린, 그냥 닷지 한번 더 볼까요? 닷지 아니면 스크린, 그냥 닷지, 불투명도 없애고 불투명도를 좀 없애면 되겠다. 없애고 노이즈 살짝 줘볼까? 살짝. 그 다음에 크기에 좀 살짝 발광되는 부분 이렇게 스프레이 이렇게 좀 적당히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살짝 이제 에어브러쉬로 이런 파란 느낌의 밝은 느낌 위에다가 조금씩 터치를 조금씩 해줘요. 좀 더 밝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번개처럼 보이나요? 뭔가 허접스러운 번개 같지만은 이것도 잘 다듬고 만지다 보면은 멋있는 번개가 될 수 있어요. 요즘 이제 잘 다듬으면은 요번에 나오는 소닉처럼 나올 수도 있죠. 너무 다듬었어, 그거는. 너무 사람같이 만들어놨어. 이걸 조금 마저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저는 진짜 이펙트도 마찬가지지만 사물을 좀 많이 보면서 그려요. 그리고 불 같은 경우는 좀 리얼함을 가지고 싶다 하면 텍스처를 써요. 저 같은 경우는. 그리는 거는 이제 브러쉬 빨이 있지 않는 이상은 그리기가 되게, 소닉도 이건 바뀐데요. 바뀌면 이쁘게 바뀌지 않을까요? 이게 취향인가? 뭔가 어떤 장면에서는 괜찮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떤 장면에서는 뭔가 좀 이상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 특유의 그 소닉 느낌이 너무 사라졌어요. 그냥 사람이 탈쓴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돼버려가지고. 눈썹 여자 캐릭터 보면은 이런 눈썹 같은 표현은 잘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눈썹이 얼마나 그 눈에 큰 영향을 끼치는데요. 이런 눈썹 같은 거는 진짜 디테일 엄청 파주셔야 돼요. 화장 관련된 것도 좀 알아야 돼요. 원래 그림이라는 게 얼굴 자체에 화장이 다 들어가요. 눈썹, 아이라이너 뭐 이런 식으로 다 그려주는데 그거에 맞게끔 이제 그런 화장 같은 경우도 잘 해서 넣어주셔야 돼요. 어디가 어떻게 들어갈지. 저도 화장 관련된 건 잘 몰라요. 자, 여기서는 어쩌냐, 이것도 잘 넣어야지 괜찮은 거지 잘못 넣으면 소닉처럼 될 수 있어요. 이빨이 딱 건치 딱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잘못하면은. 그래서 이것도 조금 자세히 너무 리얼하게 그리게 되면은 모르겠어요. 멀리서 보면은 티가 안 날라나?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것도 잘 넣어야 돼요. 이 이빨 표현도 너무 과하게 표현하지 마시고요. 이빨이 나뉘었구나라고 해야 되는 게 제일 나아요. 살짝 볼록 튀어나온 부분은 살짝 밝게 해주고 여기 안으로 들어갈수록 말려 들어간다는 느낌이라서 약간 포동포동한 느낌이 나와야 돼요. 무슨 꼭 무슨 애벌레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여기를 조금만 줄여줍니다. 조그만 입술 같은 느낌으로. 그러면은 일단은 조금 이제 봤을 때 딱 비교해 보면은 딱 요 차이인 것 같아요. 좀 나아졌나요? 어떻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효과 같은 걸 좀 넣어줄 때 여기서 이제 옵션 같은 걸 이제 제가 이제 말할 땐 효과를 좀 넣어줄 거거든요. 저는 막 이 효과를 막 많이 넣어봐요. 시도도 많이 해보고. 너무 과하다 싶으면 살짝 해서 멀리서도 티가 나니까, 자, 여기서 이제 복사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에 하나 더 복사, 그 다음에 여기서 좀 선명도를 한번 높여볼까요? 자, 선명도를 높여주면 내가 흐릿하게 그린 부분이 선명하게 변해요. 보면은 조금 더 선명해졌어요. 이런 데 부분은. 그 다음에 노이즈를 살짝 줘볼 거예요. 너무 이 그림 같은 경우 노이즈가 5 정도에도 너무 크니까 조금만 더 줄여서 한 3? 2.52 조금 적당한 것 같네. 딱 적당하게 넣어줘야 돼요. 너무 과해버리면은 이게 되게 이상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를 흐름 효과 가우시안 블러를 줄 겁니다. 여기는 한 5 정도 줄 거예요. 5 정도 주고 여기서 이제 에어브러쉬로 이제 내가 뚜렷하게 보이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효과를 이렇게 줍니다. 자, 이렇게만 해줘도 느낌이 확 살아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팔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명 같은 걸 안 드렸는데 여기도 보면은 좀 밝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일단 이런 효과가 있다고 알아두시면 돼요. 그림은 항상 뭔가를 보면서 꾸준하게 그리는 게 제일 이제 딱 답이죠. 이런 효과가 있다라는 것만 일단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레이님. 그리고 일단 디자인적인 거는 지금처럼만 계속 밀고 가시면은 저는 괜찮다고 봐요. 일단 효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남겨둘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하고 딱 보면은 딱 이제 요 차이. 예. 비교를 해보면은 이제 이 차이가 딱 나는 거죠. 여기서는 이제 보통 이제 디테일을 많이 판다 하면은 사람이 진짜 변태처럼 디테일을 파면은 모자이크, 뭐 텍스처를 쓰든 뭘 하든 여기다가 약간 재질을 넣게 돼요. 이렇게 깔끔한 게 아니라 이거 보면은 우리가 옷 같은 거 보면 이렇게 조잘조잘조잘 막 이렇게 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표현을 한다든지 완전 거의 사실주의자 느낌처럼, 아니면은 진짜 이제 뭐 디테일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 이렇게 다 파준다든지, 이제 이런 뭔가 심플한 디자인일수록 디테일을 엄청 살려야 돼요. 심플한 디자인들은.
다른 것도 마찬가지긴 해요. 뭐 재질 표현을 제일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채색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재질 표현. 이게 진짜 중요해요. 저도 학생들한테는 가끔 이제 재질 표현을 많이 시켜요. 이제 채색을 해도 될 것 같다 느낌이 딱 들면은 이제 재질 표현을 많이 시키거든요. 이게 채색할 때 되게 도움이 돼요. 사진에다가 동그란 공을 막 이렇게 조명이 뭐가 있으면은 사진 같은데 여기다 공 그리라고 시켜요. 이 사진인가 이 사진과 어우러지게 공을 표현해야 돼요. 그게 안 되면은 약간 공간감적인 느낌이 조금 사라지죠. 그래서 좀 그런 거를 조금 많이 좀 시킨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도 살짝 이렇게 요 배경이랑 조금 더 어우러지게 이렇게 이제 조명을 이렇게 넣어주면은 뭔가 이렇게 화사한 느낌처럼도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차이가 좀 드러나요. 내가 그리는 배경과 캐릭터가 어울리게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 변태가 되셔야 됩니다. 요상한 의미로 들으시면 안 되고요. 이것도 보내드릴게요. 제가 많은 걸 많이 못 드린 것도 좀 미안하기도 해요. 근데 시간도 시간인지라 다른 분도 좀 해드려야 돼서. 만족하셨나요? 제발 만족하셨다고 얘기해 주세요.